안녕하십니까, 청송사과집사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오늘은 11월 29일입니다. 어젯밤에 비가 잔뜩 내렸는데요. 가을 내내 가뭄이 심했는데 비가 내려서 그나마 다행입니다. 오늘은 사과나무 동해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려고 하는데요. 특히 겨울 가뭄이 심한 때에 동해가 잘 일어납니다. 특히 사과나무가 이렇게 표면이 이렇게 된 농가들이 많이 있을 거예요. 이런 거를 해결하기 위한 방법은 몇 가지가 있을 것 같은데요. 첫째로 사과를 수확하고 나서는 물을 좀 충분히 대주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사과를 다 따고 난 뒤에 고생한 나무를 위해서 수분이 필요하고, 또 겨울에 너무 건조한 기간이 많이 형성되는데요. 그럴 때를 대비해서도 땅이 얼기 전에 물을 좀 충분히 대주시면 좋겠다. 원래는 그나마 비가 좀 내려서 다행이긴 한데 11월 들어도 큰 추위가 없는데 지금 내일 아침이 되면은 기온이 많이 떨어진다고 합니다. 그리고 두 번째로는 사과나무 수세를 너무 약하게 키우지 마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사과나무 수세가 너무 떨어질 때 특히 동해가 더 심합니다. 그러니까 비료가 됐든 유박이 됐든 거름이 됐든 일단 너무 약해지지 않도록 그렇게 주시는 것도 중요하고, 또 비료도 질소 인산 가리가 있지만 어느 정도 질소는 필요한 요소이기 때문에 너무 질소를 기피하는 거는 사과 농사의 품질이 떨어지기도 하고 나무 수세도 떨어지기도 합니다. 그래서 나무를 건강하게 키우는 것이 첫 번째로 중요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오늘 그러니까 동해 대책을 위해서는 두 가지 말씀드려 보았습니다. 영상이 좋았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, 또 겨울 전정이 들어가기 전에 관리도 잘 하셨으면 합니다. 감사합니다.